안녕하세요. 컴활 2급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김경주 강사입니다. 자, 이번 수업은 기본작업 제2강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희 뒤에 시트 제품 판매 목록이라고 해서 표가 나와 있고요. 자, 수량과 단가를 이용해서 저희가 금액을 한번 구해볼 건데요. 자, 수량과 단가를 곱한 금액이 금액. 자, 저희 계산 작업할 때 우선은 는부터 계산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제일 처음에 는부터 들어가죠. 자, 수량 곱하기 단가 하실 때 숫자는 쓰는 게 아니시죠. 67 곱하기 25만 4,700 이렇게 써주는 게 아니라 엑셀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계산을 할 때에는 숫자를 쓰는 일이 거의 없고 마우스로 셀을 클릭을 해서 셀 값을 불러갖고 오셔야죠. 자, D6셀 값 곱하기 E6셀. 그럼 저희가 셀이 아니라 셀 안에 입력되어 있는 숫자를 곱해다가 엔터, 금액이 표시가 되죠. 근데 보시면은 저희가 금액 같은 경우는 요거 하나만 구할 게 아니라 똑같은 곱하기라는 계산식으로 나머지 금액들까지도 채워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저희가 하나하나 일일이 는 써서 곱하기 해주는 게 아니라 저희는 똑같은 계산으로 채워주겠다라고 해서 저희 1강 때 채우기 핸들 배우셨죠? 자, 선택한 셀의 오른쪽 아래 점에 가서 가운데 두는 거 아니시죠? 가운데는 저희가 범위 선택할 때 들어가는 거고, 오른쪽 아래 점에 가서 날씬한 십자일 때 드래그 해주는 게 채우기 핸들. 그러면은 똑같은 계산으로 채워주겠다라고 해서 똑같이 곱하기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저희 보시면은 처음에 1강 했을 때 채우기 핸들, 채우기 핸들이라는 건 원래는 복사하는 역할이구나 라고 했어요. 1을 입력을 하고 셀에 가서 채우기 핸들 해주면은 1이 채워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선택한 셀에 입력된 값으로 다른 셀까지 이 값으로 채워주겠다라고 해서 해주는 게 채우기 핸들이었는데, 근데 저희가 금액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직접 글자를 쓴 게 아니죠. 만약에 1706만 4,900이다 라고 내가 직접 입력을 했으면은 마찬가지로 내가 입력한 금액이, 입력한 값이 다른 셀까지 채워졌겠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직접 입력을 해준 게 아니라 저희는 뭐를 해줬다? 실질적으로 요거는 곱하기라는 계산식의 결과값인 거고, 저희가 입력을 해주는 거는 곱하기라는 식을 입력한 거죠.
그래서 채우기 핸들 했을 때 결과값이 복사가 되는 게 아니라 뭐가? 저희는 곱하기라는 계산식이 채워진 거죠. 똑같은 계산식으로 채워주겠다라고 해서 채우기 핸들 한 거다라는 거고, 셀값은 어떻게 된다? 셀값 같은 경우는 알아서 자동으로 하나하나 내려가서 다른 셀에 있는 값들을 가져다 쓰고 있죠. 셀을 클릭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이기도 하죠. 제가 아까 전에 값을 계산할 때 숫자 바로 안 쓴다라고 했죠. 자, 는을 해서 만약에 67 곱하기 25만 4,700이다 라고 직접 입력을 했으면은 곱하기라는 식도 내가 쓴 거고 숫자 67 이러한 숫자도 내가 직접 입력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채우기 핸들 했을 때 식만 복사되는 게 아니라 내가 쓴 숫자도 복사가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일부러 다른 셀들에 있는 값들까지도 계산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셀을 클릭을 해줬어야지만 채우기 핸들 했을 때 하나하나 내려감으로써 다른 셀 값까지 구할 수가 있구나 라는 거죠. 그래서 계산 작업할 때에는 숫자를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셀들까지 계산을 할 때를 대비를 해서 셀을 선택해서 가지고 온다라는 거고요. 자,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저희가 판매가, 금액에다가 저희는 금액을 그대로 판매를 할 게 아니라 금액의 10%의 금액을 세금을 붙여서 판매를 할 거예요. 만약에 저희가 밥 먹은 금액이 10만 원이다 하면은 부가세 10%가 할인되는 게 아니라 부가세는 붙는 거죠. 10% 만 원이 붙어서 얘는 결과적으로는 11만 원 계산이 돼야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여기도 금액이 만약에 1,700만 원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세금값 얘 10% 170만 원을 더해서 1,870만 원 정도로 판매를 하겠다가 되겠죠. 해서 자, 계산을 할 때는 우선적으로는 뭐부터? 는부터. 아, 내가 계산을 해야겠다, 결과를 얻어내야겠다 라는 명령어로서 우리는 는부터 들어간다 라는 거고요. 자, 금액 더하기 써주는 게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는 셀을 클릭을 해서 불러갖고 와줘야죠. 자, 금액값 더하기 금액에다가 세금 10%, 10% 같은 경우는 금액의 10%가 세금값이라는 거죠. 금액 곱하기 10%. 그럼 앞에 나와 있는 F9셀은 원래 금액값이 되는 거고 뒤에 금액의 세금 10%가 세금이 되는 거죠. 그래서 1,700만 원 더하기 170만 원 정도라고 해서 저희는 1,870만 원 정도의 판매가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요거 하나만 구할 게 아니라 똑같은 계산식으로 다른 셀들까지 채워주겠다라고 해서 저희는 오른쪽 점에 가서 날씬한 십자일 때에 채우기 핸들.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은 채우기 핸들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오류가 나죠. 지금 같은 경우는 오류가 나는 게 당연하다 보시면 되시고요. 채우기 핸들 했을 때 뭐가 채워지는 거다? 똑같은 계산식으로 채워지는 거다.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거는 계산식은 맞아요. 똑같은 계산으로 더하고 곱하고를 해서 판매가를 구할 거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셀값이 문제, 셀값. 셀 같은 경우는 채우기 핸들 할 때 어떻게 된다? 하나하나씩 아래의 셀로 내려간다 라고 했잖아요. 근데 문제는 금액 같은 경우는 내려가는 게 맞죠. 왜? 각각의 금액이 전부 다 다른 금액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각 다른 셀에 있는 값을 가져다 쓰기 위해서 셀이 바뀌는 게 맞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세금이 G3에서 G4, G5로 얘도 마찬가지로 내려오게 되겠죠. 금액은 전부 다 틀리지만 세금은 무조건 10%의 금액으로 판매하겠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G3셀에 있는 건 10%, 아래에 있는 셀은 빈칸, 또 아래에 있는 셀은 G5셀은 판매가라는 문자를 가져다 쓰게 되는 거예요. 저희는 계산을 할 때 우리가 1 더하기 1을 했을 때 결과가 2가 나온다라는 거지 홍길동 더하기 김삼순이다 라고 해서 문자를 갖다 쓰면 어떻게 된다? 계산이 오류가 나겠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숫자를 갖다 쓰는 게 아니라 문자를 갖다 썼기 때문에 얘네가 전부 다 이렇게 오류가 난다라는 거. 그러면은 계산을 하겠다라고 해서 세금은 저희가 똑같은 거다라고 해서 일일이 하나하나 내가 계산을 하면서 찍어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채우기 핸들 할 때를 대비를 해서 각각의 모든 금액은 전부 다 달라지겠지만 무조건 세금 값은 요거 G3셀 값 하나만 가져다 쓰겠다라고 해서 처음부터 저희는 고정시켜서 셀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켜 쓸 수가 있구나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자, 셀에서 계산을 하겠다라고 해서는 자, 금액 같은 경우 금액은 F6셀에서 F7셀, F7셀에서 F8셀로 내려갈 거, 바뀔 거 맞죠? 그래서 자, 얘 같은 경우는 건드리는 게 아니고요. 더하기 자, 금액에 곱하기 10%. 우선은 먼저 고정시키는 게 아니라 어떠한 셀을 고정시키겠다라고 셀을 먼저 클릭부터 하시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G3셀 달라지는 거 없죠? 그럼 나중에 채우기 핸들 하면은 G4셀, G5셀로 내려가게 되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G3셀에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오로지 얘 같은 경우는 이 셀, G3셀 하나의 셀만 고정적으로 사용하겠다라고 해서 키보드의 맨 위에 줄 보시면은 F1, F2, F3, F4. 저희는 여기에서 F4 누르면은 이렇게 G3셀에 달러가 들어가게 되겠죠. 달러 표시가 저희가 고정시키는 역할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엔터 쳐서 똑같은 계산식으로 채워주겠다라고 해서 오른쪽 아래 점에 가서 채우기 핸들 이렇게 그러면은 판매가가 정확하게 나와주시죠. 그럼 중간에 저희가 뭐 G9셀 같은 경우를 클릭을 했을 때 수정 들어가시면은 F6셀이었던 거는 F7셀, F8셀, F9셀 내려가잖아. 그죠? 근데 G3셀 같은 경우는 안 내려오죠. 자, 여기서 달러는 고정. 자, G3셀 같은 경우는 G열과 3행이 만난 지점이다 라고 해서 그래서 셀 이름이 저희는 G3셀. 자, 달러라는 게 고정인데 3 앞에 달러가 있죠. 3이라는 건 뭐다? 행의 이름 3행이 되겠고요. 원래가 G3셀이었으면은 나중에 채우기 핸들 했을 때 내려가겠죠. G4셀, 또 판매가 같은 경우는 G5셀이었죠. 근데 하지만 3 앞에 달러가 들어가 있음으로써 움직이지 않겠다라고 해서 고정. 해서 얘 같은 경우는 3행에서 아래로 안 내려오는 거다라는 거고, 3 앞에만 달러가 있는 게 아니라 G라는 열 이름 앞에도 달러가 들어가 있어요. 채우기 핸들을 아래로만 해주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당겨주게 되면은 G3에서 얘는 H3셀, 옆에 있는 셀은 I3셀, 얘는 J3셀. 하지만 저희는 G 앞에 달러가 들어가잖아요. 그죠? 달러가 들어감으로써 움직이지 않겠다라고 해서 고정해서 이런 식으로 G열도 고정, 3행도 고정해서 채우기 핸들 하더라도 움직이지 않는다. 오로지 요 셀 하나의 셀만 가져다 쓰겠다라는 걸 저희는 절대참조라고 하는 거고, 절대참조. 그리고 절대참조에 대한 반대가 지금 보고 있는 앞에 거 F9셀. 원래가 F6셀이었잖아요. 아래에 있는 셀은 F7셀, 또 아래에 있는 셀은 F8셀, F9셀, 6행, 7행, 8행, 9행 이런 식으로 숫자가 자꾸 바뀌죠. 숫자가 바뀌면서 6, 7, 8, 9 행이 바뀌죠. 또 아래로만 채우기 핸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오른쪽으로 채우기 핸들 했을 때 지금은 F9셀 옆으로 넘어가게 돼버리면은 G9셀, H9셀로 달러 고정된 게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F열, G열, H열 고정이 안 되죠. 이런 식으로 행도 변경, 열도 변경, 둘 다 변경돼서 각각 다른 셀에 있는 거를 가져다 쓰는 걸 우리가 상대참조라고 하죠.